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 1장 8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아멘. 북유럽의 숲속에 사는 흰 담비라는 쪽제비과에 속하는 동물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지금이야 뭐 세계적으로 모피 입지 말자는 운동이 벌이는 시대이지만 예전만 해도 아주 모피하면 최고의 것으로 인정받았는데 그 모피 종류 중에도 아주 상급에 해당되는 게 바로 흰 담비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냥꾼들이 흰 담비를 잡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데 흰 담비를 어떻게 잡는가 방법이 있는데 그 흰 담비가 사는 굴 입구를 아주 시커멓게 만들어 놓는답니다. 그 입구에 바깥쪽 안쪽을 시커멓게 만들어 놓으면, 그리고는 숲속에서 흰 담비를 막 몰면은 흰 담비가 이제 집으로 동굴로 막 도망을 가는데 탁 이 집 앞에 동굴 앞에 와보니까 온통 시커먼 거예요. 그랬다가는 자신이 이 굴 안으로 쑥 들어가면 흰 것이 시커매질 게 너무 분명하니까요. 자기의 흰 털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굴 안으로 안 들어가고 다시 뒤를 돌아서 쫓아오는 사냥개를 향해서 한판 대항하다가 잡힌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더럽히지 아니하리라는 이 다니엘의 이 모습이 흰 단비의 모습을 그대로 연상시킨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8절 상반절에 보면 이를 위해 다니엘이 뜻을 정하였다라는 중요한 사실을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뜻을 정하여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는 뜻을 정했는데, 사실 그 당시 정황으로 보면 다니엘이 이렇게 뜻을 정할 환경이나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원인은 이들을 감독하게 한 환관장, 9절에 나오죠. 또 11절에 보면 감독하게 한 자, 이 여러 사람들이 환관장의 말처럼 목이 위태로운, 만일에 다니엘이 뜻을 정한 것에 동조했다가는 목이 날아갈 수도 있는 위험 상황을 조장하는 일이기 때문에 다니엘은 뜻을 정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다니엘은 어떤 신세였습니까? 포로였습니다. 포로. 포로 주제에 감히 이런 말 한마디면 뜻을 정하여 자신을 지키기가 참 어려운 상황이었다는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다니엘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여러 경쟁자들과 지금 합숙 훈련을 하는데 이 여러 사람들 중에서 몇몇 사람들만 뽑혀서 바벨론 왕 앞에 세움을 받기 때문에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라도 뜻을 정하여서 더럽히지 아니하는 것은 어찌 보면 어리석고 무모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니엘로 하여금 뜻을 정하게 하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특별히 성경에 우리가 소위 위대한 인물들이라고 하는 분들을 볼 때에 범하기 쉬운 오류가 있습니다. 아, 다니엘은 뜻을 정했네. 다니엘은 참 훌륭하네. 다니엘은 위대하네. 그런데 나는 그렇게 못하네. 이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닙니다. 다니엘로 하여금 뜻을 정하게 하신 하나님을 다니엘을 통해서 여러분이 발견하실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신 하나님의 본래 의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니엘이 어떻게 뜻을 정해서 자신을 더럽히지 않는 이 불가능한 일을 가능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9절이 중요한 사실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9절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모든 문장에서 주어가 중요한데 다니엘서에서 강조하는 주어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첫날 살펴본 주, 하나님, 하나님이 얻게 하셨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이 얻게 하신지라. 하나님이 얻게 하시는 이 위대한 역사는 우리가 매일 반복해서 살펴보는 이 다니엘서를 관통하는 중요한 두 기둥이 있습니다. 하나는 뭘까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또 하나는 섭리. 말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만 이 두 단어를 여러분이 계속 보시면 이 다니엘서가 흘러가는 모든 흐름 속에 그 배후에 항상 이 두 기둥이 존재합니다. 뜻을 정하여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불가능한데 하나님이 주권적인 역사를 가지고 환관장에게 얻게 하시니까 되더라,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뜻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세상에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성도로서 내가 서고 싶은데 그렇게 하기가 얼마나 어려운 시대입니까? 그래서 내 결심, 내 결단 가지고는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권적인 역사 가운데에 하나님이 얻게 하시면, 오늘 하나님이 무엇을 얻게 하셨습니까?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이 은혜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의미는 애정어린 호의를 말해요. 그러니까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런 애정어린 호의를 베풀 인물도 아니고 그런 직위도 아니고 자신의 목에 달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안 되는데 이상하게 자기도 모르게 애정어린 호의를 베풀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긍휼, 이 긍휼이라는 단어는 어머니의 자궁을 뜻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자녀를 품는 정말 제한 없는 무한한 자비로운 마음을 긍휼이라고 해요. 뭐 환관장이 다니엘을 낳았습니까? 다니엘을 언제 봤습니까? 그것도 이방에서 끌려온 포로인데 이상하게 다니엘을 보는데 어머니가 낳은 자신의 자녀를 보는 것 같은 마음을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시니까 이게 대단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얻게 하신지라. 다니엘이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뜻을 정하여 자신을 더럽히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결심, 용기, 결단이 아니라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얻게 하신지라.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이 꼭 붙들고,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나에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도 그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뭐 대단한 신앙의 능력이 있어서, 뭐 엄청난 수행을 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얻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다니엘에게도 기지를 발휘하게 하시지 않습니까? 13절에 보니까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비교해 보라는 겁니다. 일정 기간 해봐서 되면 좋고 안 되면 다시 하면 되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순간적인 기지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환관장이 이것을 수월하게 결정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다는 말씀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긍휼을 얻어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긍휼이 없이는 나는 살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 또 그렇게 고백하며 사는 사람들, 그들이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 교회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도요, 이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바라보지 않고 살아가는 삶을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손길을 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주권과 섭리의 손길을 쫙 펴셔서 은혜와 긍휼을 늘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이 하나님의 손길을 거절하고 뿌리친 채로 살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길 때 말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 서신에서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을 좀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좀 하십시오. 내가 예전에 내 혈기 가지고 내가 수제자라는 그 타이틀 가지고 했더니 실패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것들 가지고 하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내가 경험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좀 섬기십시오. 자신의 인생의 이 체험적인 뼈아픈 이야기를 베드로 서신에서 하나님이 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에게 남겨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긍휼을 힘입어 사는 성도들은요, 물을 만난 물고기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 또 우리에게 주신 공동체 안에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 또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 더 나아가 세상을 향해 뻗어나가는 이 모든 일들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을 가지고 하면 무리를 만난 물고기처럼 그냥 물고기가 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디서 잡아보셨잖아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떠나서 나오면 물고기가 막 힘들어 하잖아요. 근데 물속에 탁 놓아주면 뭐 말하지 않아도 막 헤엄을 치는데 얼마나 자유롭고 활기찹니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걸 우리가 받고 해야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새벽 기도에 나오는 것도 그런 것 같습니다.
참 하나님이 새벽을 깨우고 하루의 첫 시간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이게 얼마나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 새벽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 눈을 뜨게 하시고 눈 떴다가 다시 안 감고 걸어서 나오게 하신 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큰 은혜와 긍휼을 베푸셔서 이 자리에 내가 지금 나왔다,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가 새벽을 날마다 나오면 얼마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그런 마음 가운데에 하늘 문을 여시고 얼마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 톨스토이가 했던 유명한 질문이에요. 여러분은 무엇으로 하루하루를 사십니까? 오늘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 내 은혜와 긍휼을 먹고 살아라. 내 은혜와 긍휼을 먹고 살아야 너희들이 강건할 수 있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2019년도 시작할 때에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뜻을 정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을 향해서 뜻을 정하는 사람들이에요. 사도 바울식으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이 보여주신 표대를 어디엔가 탁 세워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뜻을 정하기는 정하는데 그 뜻을 향해서 계속 전진하고 그 뜻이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굳건히 있을 때보다는 그게 초속으로 변동하고 어느 순간에는 완전히 그 표대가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뜻없이 이리저리 방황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게 이게 오늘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8월이 저물어 갑니다. 하나님께서 연초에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 소중한 뜻, 그 뜻을 다시 분명하게 하고 선명하게 하고 그 표대를 다시 한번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대조적인 두 표현이 등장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10절 중반절과 15절 말씀이에요. 10절에서 보면 환관장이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이런 우려 섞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여기서 보면 얼굴이 초췌하다. 이것이 환관장이 우려했고 예측했던 결과입니다. 분명히 너희들 그렇게 하면 얼굴이 초췌할 것이다. 그러나 결론적인 내용이 무엇입니까? 15절에 보니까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마지막 절에 보면 더 좋아 보인지라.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을 향해 뜻을 정하고 그것을 향해서 계속 걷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내 얼굴이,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초췌해질 텐데, 그래서 못 가는 것입니다. 이 인간적인 생각, 이 인간적인 염려, 그리고 인간적인 생각과 염려를 우리도 모르게 발동하게 만드는 이 우리의 내면 속에 있는 이 세상적인 가치. 결국엔 여러분 예수님이 그러지 않습니까? 너희 마음에 쌓은 것이 결국 나온다. 결국은 우리가 이제까지 인생을 살면서 내가 내 속에 쌓아놓은 것들이 있어요. 부정적인 것들을 계속 쌓아놓으면요, 그게 나오게 돼 있어요. 나도 모르게. 지난번 공감소통 대화법에 보니까요, 우리는 미세먼지를 먹고 산답니다. 미세 감정. 요즘 보이지 않는 극미세먼지 같은 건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그게 우리 폐나 몸 안에 들어가면 아주 위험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감정들도 그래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나도 모르게 내가 경험하고 특별히 충격적인 사건들로 인해서 내 마음 깊은 곳 속에 남아있는 이 미세 감정들이 있답니다. 그걸 우리가 매일 빨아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 나타나는 열매는 똑같은 거예요. 내가 빨아먹은 미세 감정이 열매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교회인데, 하나님을 믿는 가정들인데 왜 하나님이 약속하신 열매들은 없는가? 성령의 열매들, 생명의 열매들은 왜 없는가? 그 근본 뿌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 뿌리가 쓴 뿌리면 당연히 열매는 쓴 열매, 신포도주, 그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근본적으로 묵은 땅을 기경하듯이 우리의 마음을 갈아엎지 않으면요, 결과는 똑같아요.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요, 기간이 그런 걸 보장해 주지 않더라는 겁니다. 우리의 심령이 갈아엎어지지 않으면 내 생각과 언어와 행동을 말하게 만드는 이 기본적인 내 안에 있는 이 가치들이 변하지 않으면 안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의 심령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세요. 속 사람을 강건하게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속 사람이 미세 감정들이 변화되고 새로워지면 그 속에서 오늘 다니엘과 친구들이 보여주었던 이러한 놀라운 위대한 행동들, 이러한 담대한 말들, 하나님을 굳건히 신뢰하고 의지하는 결단들이 우리의 삶 속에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되어 있는 게 이게 믿음이고 이게 신앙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을 뒤덮고 있는 미세 감정들이 무엇인지를 한번 하나님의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들여다보십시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도로서 올바르고 적합한 감정들인지, 그렇지 않다면 성령이여 내 마음 이 시간 임하셔서 이 오염되고 내 삶, 내 언어, 내 생각을 치명적으로 위태하게 만드는 이 모든 것들 성령이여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뜻을 정하게 하시고 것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얻게 하시는 부어주시는 은혜와 긍휼 힘입어 이러한 소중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긍휼을 오늘도 얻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의 손길에 붙들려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지만 내 말을 보면, 내 생각을 보면, 내가 맺고 있는 관계를 보면, 내가 발딛고 있는 공동체를 보면 성령의 열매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없습니다. 주여, 그런 열매를 만들고 있는 내 안에 깊이 뿌리 박혀 있는 이 미세의 감정들, 주여 세상 것으로 말미암아 오염되고, 주여 지난날의 실패와 상처로 말미암아 병들어 있는 이 감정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상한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묵은 땅이 기경되듯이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언어, 우리 모든 태도들이 다시 한번 뜻을 정하여 표대를 향하여 다름질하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 진정한 신앙의 사람들로 우리를 새롭게 세워 주시옵소서. 지금도 병상에서 주여 또한 아버지 고통 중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육신의 질병, 마음의 질병, 영혼의 모든 질병들, 주여 이 땅에 오셔서 온전한 치유, 전인적인 치유를 향하신 주의 손을 뻗으시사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험한 세상에서 얼굴이 초췌한 채로 살 수밖에 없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다니엘에게 부으신 은혜와 긍휼과 기지를 부어주시사 아버지 더욱 윤택하고 더 좋아 보이는 영광스러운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이 거치고 그들이 통과해야 할 모든 시험과 모든 아버지 관문들 두려워하지 말고 동행하시는 하나님 붙들고 의지하여 담대하게 주여 새로운 약속의 땅을 향해 진군하는 믿음의 용사들로 주께서 날마다 양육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일은 광복 74주년을 맞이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별한 예배를 준비하고 있사오니 주여 많은 성도님들 이 나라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동참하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있는 주여 외세의 모든 압력과 압박들에도 이 나라의 민족 굴하지 아니하고 주여 쓰러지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다시 한번 제2의 도약을 이루게 도와 주시옵소서. 더 무서운 내부의 적이 이 나라의 민족을 혼돈스럽게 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게 만드는 모든 주여 보이지 않는 배후의 모든 것들도 통치자이신 하나님이 통치의 능력으로 온전히 정리하여 주시사 이 나라의 민족 마지막 세기 마지막 복음의 주자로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찬양으로 영광을 돌린 우리 관리식당위원회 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굳은 자리 마다하지 않고 주여 주의 몸된 거룩한 교회의 소중한 공간들을 정리하고 또 양식을 먹이는 소중한 사역을 감당하는 그 소중한 발길들, 그 손길들, 그 마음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련을 시작하는 왕의 아이들을 붙들어 주시사 참으로 다니엘과 친구들 같이 참으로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소중한 영적 리더들을 길러낼 수 있는 믿음의 요람이 되도록 인도하시고 지도하는 모든 교사들 주께서 한 분 한 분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맛보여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 무한하게 우리에게 부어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오늘도 주권과 섭리의 손길로 우리를 붙드시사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뜻을 정하여 그것을 이루도록 도와주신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 잘못되고 오염된 미세 감정들에 가려져 있는 우리의 푯대를 다시 한번 선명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묵은 땅을 기경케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새벽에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왕의 아이들의 수련회 가운데, 8.15 74주년 광복을 맞이하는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